이천오 년 십이월 엠넷은 더블유에스 오공일의 이집 활동기를 담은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준비하다가 충격적인 사건을 접하게 된다. 이에 리얼리티 프로그램은 중단이 됐고 본 촬영분은 소속사의 요청에 의해 미공개분으로 남게 되었다. 하지만 이천육 년 일월 엠넷은 사건의 재발 방지 차원에서 소속사를 설득, 미공개 미스터리 영상을 방송하기로 전격 결정하였다.
못 찍는 거야.
뭔지 알아?
이거 배웠어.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라고.
오, 내일 봐봐. 조심해라 더블유에스 오공일. 지금 너희들이 웃고 있지만 곧 사라지게 될 거야.
나 이거 나도 받았어.
오.
안 튀겠지. 규정 있게 한 게 없어. 그냥 입어. 그 규정만 딴 거 입을 수 없잖아. 야, 빨리 입혀.
아유, 저희
빨리 들어가, 빨리 추워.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이랬어 이거?
아, 어떤 놈이야?
아, 야, 뭐야 이거? 형이 아침에 이거 닫았는데.
누가? 내 거 아닌데?
진짜 이에스 누구 건지 아나?
떨어뜨리고 간 거 아니야? 저기 위에서 들어왔다가?
아, 핸드폰 형준이 거. 못 봤지. 너 충격인 줄 알았지 나는.
야, 네 핸드폰 언제 썼는데 마지막으로? 십 분 전에 온 거야, 문자?
뭔 소리래. 나 핸드폰 지금 없는데.
문상 아이가 이거?
뭐야? 어, 욕해.
야, 많이 놀랐니? 내가 얘기했잖아. 네가 어디서 사는지 다 안다고. 야, 이선우한테 놀란 거 아니잖아. 그치? 어? 내 말 맞잖아. 야, 이선우한테 놀란 거 아니잖아. 그치? 어? 내 말 맞잖아. 난 너희들의 모든 걸 다 알고 있어. 어? 너희 요즘 많이 웃고 다니더라? 난 너희들이 웃을 때마다 너희들 웃는데 내가 없어. 완전히 웃더라고. 너희 다섯이 영원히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함께해야 돼 영원히 하나 되는 거 아니야? 기대해. 어? 더 신나게 많이 일어날 거니까.
자기 없이는 웃지도 말고 행복하지도 말래.
어, 욕해. 막.
뭐야 이거 누구 번호로 온 거야?
내 거예요.
형, 완전 영화예요, 이거 내용이.
누구 번호로 온 거라고?
내 거.
형준이 번호요.
야, 누가 니가 훔쳐갖고 얘로 음성 보낸 거야?
아니, 그럴 수 있는데 내가 핸드폰이 뭐 가져온 데가 없는데.
유달랬어.
빨리 정지시켜요. 형 지금 밤이라서 못 시키잖아.
야, 니 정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니 핸드폰 일단 형준이 핸드폰 정지시키고. 몇 시야?
인식해요 지금.
근데 일찍 닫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분실 신고하면 돼. 분실 신고로 정지시켜.
아 진짜요? 빨리 빨리.
나 진짜로 한 적 없다.
그때 그 메시지 내용이 아마 자기 없이는 행복하지도 말고 웃지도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형준이가 진짜 장난으로 보낸 건 줄 알았는데 되게 섬뜩하고.
네, 저는 그때 규종이한테 보낸 기억이 없거든요. 제가 핸드폰을 잊어버렸어요 그때.
저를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는 분이구나. 근데 뭔가 무슨 사연이 있는 사람 같았어요.
우리 만약에 우리 진짜 짐 많고 짱 있겠다 진짜 이랬으면.
야, 짐이 우리가 짐을 아직 안 풀어갖고 털어갈 게 없어서 못.
야 근데 도둑은 아닌 것 같다. 바로 티비 안 가져갔잖아.
근데 이거 못 가져가죠.
티비가 얼마짜린데 이거.
못 가져가요. 티비는 너무 커서.
딴 것도 안 가져갔잖아.
장난친 거 아니야? 뭘 장난해 쟤.
정민아,
파이프만 타고 사 층까지 올라가서 장난치냐? 아니, 노트북은 있어요.
그봐 노트북 안 가져갔잖아. 도둑 아니라니까. 이거는 팬, 팬애들 장난이 쉽다.
근데 팬이 설마.
뭐 걔네들 다 알아내. 형 나이까지 다 알아내더라야.
당연히 형 생일도 챙겨 챙겨.
그러니까.
신고해. 뭐라고 하고 신고해?
아니야, 신고해도 되긴 돼. 그 무단 침입 이런 데, 죄가 되긴 되는데 우리가 일반인이 아니잖아.
뭐 괜히 이걸로 했다가.
그래, 니네들 기사 잘못 뜨고 해보면 막 안 돼.
아니 이거 괜히 했다가 우리만 이게 안 좋아진단 말이야. 괜히 했다가.
일단 한번 생각해보자. 누가 이 짓을 할 건지. 이런 짓을 할 만한 사람 있을 거야 아마 우리 주변에.
솔직히 이거 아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요즘에.
꿈에서조차 생각지 못했던 일들. 정말 광팬의 짓인지, 왜 이런 짓을 하는지. 어지럽혀진 숙소만큼이나 그들의 머릿속도 복잡하기만 하다.
그때는 되게 많이 놀랐어요. 그래갖고 기분도 나쁘기도 하고 저는 그래갖고 경찰, 경찰서에서 계속 신고하자고 했는데 멤버 애들이 어, 별 반응이 없더라고요.
이 집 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괜히 이렇게 나쁜 소식을 팬들한테 이렇게 들려지게 되면 걱정할 것 같아서 신고하기가 좀, 예, 그렇더라고요.
이거 잡을 수 있을걸요? 추적하면은? 그 위치 추적 안 되나?
얘 핸드폰으로 지금 그거 했잖아. 형준이 핸드폰으로 했는 거야, 이거. 야, 걔 핸드폰 했으면 추적이 되는데 형준이 핸드폰으로 했으면은 니네들끼리 친구 찾기 등록돼 있나 혹시? 그거 안 돼 있으면 못 찾아. 근데 우리 바로 우리 멤버들 다 있었지. 내 있었지. 방금 형이 그래 어? 코디 내려다 주고 왔지. 그냥 우리 가족 중에는 없어. 그러니까 네 주변 사람들, 니네들 주변 사람들 중에 뭐 숙소를 알거나 니네들한테 원하는 사람만 알고 아까 뭐 이상 음성 있잖아. 어? 잘못한 거 있냐고 니네들이. 특히 니 지금 니 핸드폰 왔잖아. 니 어디 뭐 딴 사람한테 잘못한 거 있어?
없죠.
그리고 지 없이 웃지도 말라 그러고.
진짜 없어?
그치, 내가 모르.
햇빛 지나면 위험하니까 계속 이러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문 다 잠그고 지금.
카메라를 설치해야겠어요, 집에다가. 정 안 되면.
카메라 설치 괜찮다. 정 안 되면 해. 좋아. 그거 얼마 안 해. 그거 쪼매난 거 그거 얼마 안 해, 얼마 안 해. 거실 하나, 방, 방에 세 개, 네 개, 주방 하나 다섯 개. 그 내가 실제로 한번 이야기해서 설치할 테니까. 그래 하자.
저희는 그 범인이 떨어뜨린 열쇠, 그 열쇠 때문에 다시 집으로 오지 않을까 싶어서 몰래 카메라를 숙소에 설치하기로 했죠.
몰래 카메라죠, 이게?
예, 예.
요건 얼마예요?
이거 십이만 원이에요.
몰래 카메라죠, 이거? 십이만.
예.
아, 비싸다.
렌즈가 와이드한 게 이만 원 더 비싸요.
네. 이게 십만 원이고요?
예, 예.
아, 이게 짝, 이거는 뒤에 잭 이렇게 꼽아서 하는 거네? 이거 연결해 볼 수 있어요?
아, 예, 예.
오, 딱 좋아.
예, 화질 좋죠? 예.
음, 거꾸로구나.
회전도 됩니다. 삼백육십 도에서.
어, 그러네요.
예, 예.
한 네다섯 평 정도 찍혀야 되는데.
아, 이게 성, 넓게 보여갖고 성능 되게 좋아요, 이게.
네.
뭐, 불륜 이런 거 잡아낼 때는 기가 막혀, 이게.
음, 불륜 아니고요. 집에 도둑이 들어가지고 도둑 좀 잡아야 되는데. 어, 이것도 몰래 카메라예요?
예, 예.
어우, 딱인데 이거.
그것도 좋고요.
이건 얼마예요? 네.
이만 원 더 비싸요.
진짜 여기 소문 듣고 왔어요. 좀 싸게 주세요.
최대한 깎아드린 건데, 그게.
조금만 더 깎아주시면 좋. 여기 딴 데보다 진짜 아저씨도 좋고, 응? 그 카메라도 많고 하다고 해서 왔는데. 음.
뭐, 뭐, 차비 정도는 빼드릴게요.
진짜죠?
예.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은 규정아 보이나?
네.
<laughs> 네, 야!
저 얼마도 안 보여요.
씨. 하여튼 그 이거 어제 나, 난장판 해놨는 거 그 잡히면 뒤졌다 진짜 나한테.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좀만 밑으로.
밑으로.
네, 좀.
더, 더?
창 쪽으로 좀만 더 해주세요.
창가 쪽으로. 이쪽으로.
네, 좀만 더 아래로요.
좀만 더 아래로. 딱 좋아, 각이.
딱 좋아요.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안 떨어지게 해놔. 아, 진짜. 됐지? 한번 보자.
여기 맞죠? 이, 이 정도면은 여기서 딱 가져가면은.
걸려, 걸려, 걸려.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이렇게. 아무튼 내한테 걸리면 뒤졌어.
이거 어떤 거나?
이거 어디 숨겨야 되는데. 이거, 어, 이건 숨길 데가 없다.
이거 근데 계속 보면 어떻게 해, 이거야?
덮어, 덮어, 덮어. 뭐 덮을 거 없나?
신문을
어, 신문 덮어. 딱 좋아. 이게, 이게 테이프가 하얗기 때문에 그냥 괜찮아, 안 보여.
아, 신기하네, 이거.
야, 니 빨리 준비해라, 빨리. 옷 갈아입고 나가야 된다니까.
네, 잠깐만요, 네. 네.
지금 어, 도둑님 열쇠 놓고 갈 테니까 오늘은 제발 얼굴 좀 보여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저희. 오늘 얼굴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야, 너 빨리 준비해! 네, 형 잠깐만요. 자, 여기에 놓을게요. 오늘은 꼭 잡히세요. 형! 어! 열쇠 몇 시까지 가요?
야, 선물 왔다. 선물 보냈다. 내용은 무겁다, 무거워.
원경이한테 온 거예요?
팬애들, 어?
원경이한테 온 거예요?
어.
아, 원경이 지영이 아니고? 다이어리다.
정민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
다이어리.
<laughs> 정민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
뭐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진짜.
사실 내가 제일 좋아하잖아.
원경 씨, 지영 씨, 하나 씨, 네, 선물 보내준 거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근데 자꾸 이렇게 보내시면 약간 부담되거든요. 어, 나 다이어리 꼭꼭 숨겨놔? 약간 부담돼요.
형 재밌어요? 내가 진짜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말 시키지 마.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뭐?
너 옛날에 한석봉 얘기 알아요? 그 감?
한석봉이 아니지. 오성과 한음이지.
아, 오성과 한음이라고 알아요? 그 옆집 사람이 이거 담을 넘었으니까 이 여기 있는 감은 내 거라고.
어, 어, 알아, 알아.
그 얘기 알죠? 오성이 딱 가갖고 이 감 우리 집 건데 왜 담 넘으면 당신 거냐고. 그래, 이 팔은 그러면 이 집을 넘어왔으니까 당신 거냐 그러니까 뒷, 뒷 배경 뭔지 알아요?
팔, 팔 끊어져서 한 번 나풀나풀거리고.
되게 재미없네. 이거 최고인데 이거?
어느 타이밍에 웃어야 되는 거야?
지금요!
지금?
그 얘기 해달라고 어제 소문 나간 우리 집에.
도둑 들었어?
아, 도둑이요? 아, 도둑이 들었어요. 사 층인데 창문으로 들어온 거예요. 숙소에 있는 거 핸드폰 털어간 거예요, 형준이 걸요.
펜이지, 펜.
네, 펜. 오, 형 정답!
저희가 사 층이에요. 맨, 맨 위에요. 근데 옆에 옥상에서 보는 거예요. 올라가서 텐트 치고 살면서 몰랐어요.
텐트 치고 살면서?
네, 몰랐는데 그렇게 본대요. 창문 닫아놨어요. 근데 다음 날에 막 보는데 그 우유가 있잖아요. 밑에, 문 밑에.
어.
거기로 본대요, 이제.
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온다고?
네. 그리고 잠궈놨어요. 근데 영생이가 자고 있을 때 밤에요. 형 영생이랑 자고 있었는데 문을 다 안 자고 잔 거예요.
음.
깜빡하고. 막 시끄러워서 깨보니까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집에?
네, 진짜로.
집 안에?
네.
무섭겠다.
진짜 심각한 얘기예요.
뭐?
좀 무서운 얘기 해드릴게요. 스토킹 당해봤어요?
형, 늘 당하고 있지, 스토킹. 너네들한테. 아, 지겨 연습하러 그만 와, 좀 이제. 아, 미치겠어.
진짜 무서웠던 게 차 내려서 꿀물 마시고 있었는데 택시 샥 지나가요. 근데 빈차라고 써있는데 사람이 타 있어요, 안에.
지나갔잖아, 그냥.
완전 진짜.
내릴 건가 보지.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무서워요.
아, 니네 이제 그만, 그만 와, 연습실.
진짜 있어요.
아침에 그 문 열었는데 찾으러 다닌다고 시겁했다 진짜. 아, 그래.
진짜.
근데 나 같으면 안 들어와.
왜 하나 임마.
아니야. 몰라, 걔는 일단은 열쇠 맞지? 열쇠 그 있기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어. 열쇠 딱 잡으면 얼굴이 딱, 아, 딱 걸리.
아, 거기다 해놨죠?
음, 딱 걸리. 알지? 지 안에 든 독, 아니, 독 안에 든 쥐요.
근데 스토커인데 진짜 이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쁜 분이면?
그래도 우리 스토커는 안 돼. 형이 딱 잡아갖고 호되게 그냥 막.
뭐야 너! 왜 그랬니?
<laughs> 얘가 난 알아. <laughs>
팬클럽 창단식에 들어가기 앞서 몇 가지 유의사항을 전달하겠습니다. 더블에스 오공일이 객석으로 이동했을 때 찢어져라 옷을 잡아당기는 등 과도한 애정 공세는 삼가해주세요. 협찬 이상입니다.
인사 한번, 인사 한번 통으로 하고요. 인터뷰 통으로 같이 가고요. 그다음 마지막에 인사말만 따로 따는 걸로 할게요. 예.
더블에스 오공일 여러분도 옛날에 누군가의 팬클럽이었었던 시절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어릴 때부터 박지윤 씨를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좀 정말 많이 좋아해서요. 정말 열심히 따라다녀봤습니다.
저는 뭐 드림 콘서트나 옛날에 환경 콘서트 같은 거 하면은 뭐,
어,
빨간색 풍선?
네, 빨간색 풍선을 흔들곤 했었죠. <laughs>
네.
더블에스 오공일에게 트리플 S는 이런 의미다.
뭐 트리플 S와 더블 S는 뭐 영원한 동반자라고 생각하거든요.
트리플 S 여러분들이 저랑 같은 멤버 같아요. 저희 다섯 명만 있을, 있을 때 저희 더블 S 오공이 되는 게 아니라 트리플 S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저희도 이 자리에 있는 거고.
우리는 한 몸인 것 같아요. 항상 우리는 하나고.
더블에스 오공일과 팬들을 하나로 묶어준 첫 공식 팬클럽 창단식. 전날의 사건으로 몸도 마음도 지쳤지만 무대 위에선 늘 최선을 다하는 더블에스 오공일. 이제 갓 신인티를 벗은 그들이지만 무대 위에서만큼은 언제나 프로다.
어쩜 입는 옷마다 이렇게 다 잘 어울리니. 아, 나 죽겠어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
어, 이건 뭐죠? 어, 귤을 누가 던지셨나요?
아, 귤을 던지셨어요.
네. 이건 여러분 그 뭐 던지실 게 있으면 저한테 던져주십시오. 네, 소중하신 분들입니다.
네. 자.
효리 언니가 좋아요. 트리플 S가 좋아요. 네, 그냥 말할게요. 좋아하는 건 효리 누나예요. 근데 사랑하는 건 트리플 S예요.
이천오 년 십이월 십팔 일 유난히 추웠던 그날, 더블에스 오공일은 자신들만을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을 모른 척할 순 없었다. 사랑하는 마음이 클수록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하고 싶은 팬들의 심정을 알기에 위험을 무릅쓰고 수만 명의 팬들에게 다가간 더블에스 오공일. 그들이 내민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론 팬들의 마음을 충족시킬 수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아는 더블에스 오공일이었지만 바로 그날 밤 또 다른 엄청난 일이 벌어질 줄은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
아, 같이 가, 임마, 같이 가. 안 찍혔을까?
어, 아, 나쁘지 않아.
몰라? 한번 확인해보자. 가서. 빨리 확인해보자.
어, 열쇠 찾아갔나 모르겠다.
빨리 찍혔을 수도 있어.
들어가야지.
찍혔을 수도 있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아이씨. 여기 그냥 그대로 있다.
뭐가?
어, 여기 그냥 그대로 있어요.
안 왔는가 보지, 그러면.
응, 안 왔는가 봐. 야, 이거 비디오는 한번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요거를 확인해보면 답이 나올 걸세. 또 찾아봅세.
그때 저희들끼리 카메라 판독을 하고 있었어요. 과연 누가 들어왔을까 뭐 이런 거로 해서.
야, 돌려봐.
어떻게 하는지 알아?
내가 좀 만져봤어.
설마 못 찍혔겠어?
너 몰라.
야, 열쇠 그대로 있어서 뭐 별거 안 찍혔을 거야.
야, 열쇠 있는데 당연히 안 찍히지.
근데 바보가 아닌 이상 열쇠를 가져갈 리가 없다니까.
생각을 해봐라. 우리, 야, 근데 이거 이렇게 봐야 되나? 우리 나가고 나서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나?
우리 몇 시간 남았지?
빨리 돌리는 거 없나? 어, 그냥 계속 봐야 되나?
빨리 돌려?
빨리 돌리.
주먹 좀 하고 없잖아.
아무것도 없네. 뭐. 이걸 언제 다 봐.
빨리 가보자.
빨리 가. 앞으로 쫙 돌려봐.
없다니까 이제.
없어 이제?
응.
뭐 저, 그러면 요거 찍힌 거야? 저렇게 몇 시간 동안 찍힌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없었던 반낮 찍은 거야 이게.
어, 그때 누가 뭐 그림자 같은 게 왔다 갔다 거렸어요. 그래서 어 그래 잡았어 뭐 이런 순간 있었는데
이걸 언제 다 봐.
빨리 가보자.
빨리 가.
햇빛 막.
어.
뭐 있는 거 아니야?
야, 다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뭐.
어!
야, 사람, 사람 그림자네.
놀래라, 귀신
야, 사람이 들어왔다는 갔어.
야, 저기 창가로 뭐가 비쳐.
그거 아니야? 그거 그냥 그
아니야, 사람이야.
아니야.
사람 다리야.
여기 베란다 아니야. 여기 화장실, 화장실 쪽이잖아. 여기.
야, 야, 저기가 지금 저 요잖아.
돌려봐.
그러니까요.
여기 요 앞이잖아, 그지? 저 진열장 있는데. 그러면은, 야, 들어오지를 않았는데 어떻게 제가 저기서 나오냐?
베란다로 왔다는 건 뭐야?
이쪽 방으로 들어온 거 아니야? 이쪽 안방 있잖아.
아니, 문은, 우리가 지금 문은 저기서 티비, 저거 보면 오른쪽인데, 제가 오른쪽에서 온 게 아니고, 왼쪽에서 나왔다, 얘가.
여기 방에서 나왔어요, 여기 방.
그러니까.
이쪽 방.
열쇠는 또 손도 안 댔네.
방 열쇠가 맞나?
아, 모르겠다, 진짜. 누구야.
뭐 그림자 같은 게 뭐 약간 좀 안타까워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 갑자기
카메라를 두 대 놔야겠어, 저 뒤에서.
돈이 없다, 두 대.
어, 뭐야?
뭐야? 야, 부부싸움 한 거야, 이거? 어? 부부싸움 한 거야, 이거?
어우, 아, 깜짝 놀랐어. 어. 이 뒤에 그런 거 있잖아, 사격장 그런 거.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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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부부싸움 건들면 안 돼, 안 돼, 안 돼.
유리창 깨지는 그런 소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그냥 아, 남의 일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매니저 형 폰으로 전화가 왔어요.
부부싸움은 안 돼. 진짜 안 돼. 음, 여보세요.
안 나와.
야! 야, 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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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 밑에 다쳤다는 거야? 응? 야, 엘리베이터 일 층, 일 층. 아이씨. 아, 야, 엘리베이터 일 층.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야, 누가 이랬어? 뭐야 이거? 야, 야!
얼굴 같은 거 봤어요?
기억나요? 아니에요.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빨리, 빨리 일어나봐요.
검은 자켓에 헬멧 쓴 거.
없어, 이거. 아. 아, 씨. 어떡해, 어떡해.
옛날부터 이렇게 따라다녔던 거잖아.
장난 아니야. 풀어봐, 빨리. 이거 완전, 이거 완전 협박하는 건데, 이거.
다 봤네, 아예. 저기 가까운 거리 아니야, 이 정도면?
백호 그 사람 맞지?
친구 아니야?
너희들은 나에게 미안하지 않니? 잘 생각해봐.
보내버려. 장난쳐 지금?
그동안 겪어봐서 알지? 잘 판단하길 바래.
자, 바로 이분. 지금 핑크색 모자를 쓰고 있죠? 근데 이분이 더블유에스 오공일 모습인데 여기 보면, 자, 보셨어요? 이렇게 돌려서 보면
봤어, 봤어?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나. 아, 나.
말대로 멘트 해줘야 되는 거야?